이번에 엄마가 프랑스 음식점에 가기로 했거든.
아, 동네 아줌마들하고요?
꽤 고급스러운 데래.
나도 프랑스 요리 먹고 잡다.
근데 문제가 좀 있어서.
에?
이거 잘 못 쓰겠는 거 있지. 옛날에 누가 라이스는 포크 등에 올려놓으라고 했는데 그건 틀린 말이야.
그래요?
이게 맞는 거지. 그쵸, 여보?
프랑스 음식점에서 라이스 같은 것도 나오나?
아이고, 밥풀을 흘렸네.
그래, 맞아.
패밀리 레스토랑이 아니잖아.
듣고 보니 그러네요.
당신 레스토랑에 가선 떨어진 거 주워 먹지 마.
밖에 나가서도 주워먹겠어요.
그럼요, 엄만 그럴 수 있어요.
안 주워먹어. 날 뭘로 보고. 막상 해보니까 나도 잘하네.
저기요, 엄마 먹는 거 어째 좀 어색하거든요?
어디가?
글쎄요, 그냥 어색한 건 어색한 거죠, 뭐.
실례합니다.
그렇게 조금?
네, 좋아요.
아, 처음에는 맛을 보는 거구나.
맛을 보는 거지, 그래.
<laughs> 그럼 마담 대전의 모임을 위하여 건배를.
대체 내가 뭐야?
점심을 말하는 건가?
위하여!
아, 향기 좋다. 백포도주인데도 맛이 깊으네.
입안에 향기가 감도는 것 같아.
향이 그윽하지? 응?
아, 알았다, 그거야. 어? 이거 있지? 현미녹차 맛인데?
현미녹차?
정말이네. 그래, 그거야.
확실히 그런 것 같기도 해.
그렇지, 승민 엄마, 진주 엄마. 어쩐지 이거 어디서 맛본 적이 있는 것 같더라고, 담비 엄마. 달라?
아, 아니 뭐 사람마다 다 입맛이 다 제각각이니까.
그렇지.
어머, 참 예쁘게도 담았네.
나도 해봐야겠어.
담비 엄마, 이런 요리도 해봤어?
가끔.
어휴, 이 나이프하고 포크 꽤 무겁네.
그야 은이니까 무겁지.
은이라고? 순은? 어머나. 괜찮아. 연습했잖아.
마치 얼굴로 음식을 먹는 것 같아.
손님 바꿔드릴까요?
새우를?
포크 말입니다.
아리 엄마도 참 주책이야.
맛있다. 심플하지만 맛이 진한 테린이야.
탱글탱글하네.
그러게.
생선인가?
그렇겠지.
이건 어디서 먹은 것 같은데. 응?
에? 뭔데?
생각이 날 듯 말 듯하네. 뭐지? 아, 그 맛이네.
그래. 그만.
그래.
좀 미안하지만.
뭐야?
어묵 소세지 맛이야.
뭐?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
아, 그래, 어묵 소세지. 옛날에 자주 먹었었지.
그래, 맞아. 옛날 생각난다.
아리 엄마도 잘도 생각했네.
간식으로 최고였지.
어유.
그치, 그치. 어묵 소세지 맞지? 아유, 어디서 먹어본 것 같더라니까.
트러플 소스를 곁들인 푸알입니다.
이번 건 이 집의 특별 메뉴야.
잠깐만, 이 까만 건 뭐지?
에?
이거 혹시 탄 거 아니야?
기분 나쁘게.
꽤 많이 있네.
그건 트리프야. 긁어내면 안 돼.
트리프가 뭐야? 초콜릿?
아닌 것 같은데.
그건 버섯의 일종인데 비싼 거야. 맛있으니까 한 번만 먹어봐.
어때?
저기, 이건 무슨 맛이지? 그게.
알았다, 저기. 그거 있잖아, 그거.
된장! 그래, 딩동댕!
청국장!
그것도 딩동댕!
그것도 있었지?
틀림없이 그 종류야.
아이, 무슨 장인가 봐.
잠깐. 지금 비슷한.
꽃게 참 맛있다.
맛있다.
음.
정말 오늘 먹어도 괜찮을까 몰라. 특별하지도 않은 날에 꽃게를 먹다니.
괜찮다니까.
아, 밥 다 됐다.
아, 배고프다.
이 빈약한 반찬은 뭐란 말인가?
야, 동동아, 왜 반찬이 달걀 후라이 하나뿐이야? 오늘은 아빠도 계시는데.
모르겠어. 그리고 그 다음날 반찬도 날 혼란스럽게 했습니다. 두부조림! 왜지? 아빠도 계시는 데다 월급날에서 닷새 지난 오늘은 통계적으로 볼 때 빵빵한 반찬이어야 하는데.
동동이 네 통계도 별로 믿을 만한 게 못 되는 것 같다.
그런데 그 다음날 반찬은 이건 꽃게 통조림!
그래, 엄청나게 비싼 거야.
왜지? 왜 어제는 두부조림 하나에 오늘은 비장의 꽃게 통조림 나온 거야? 어제와 오늘의 차이는 뭐냐고요?
끝내준다! 엄마가 엄청 아끼던 꽃게 통조림이잖아요. 오늘같이 아무 날도 아닌 날에 먹어도 괜찮아요?
아끼다 유통기한 지나는 것보단 낫지 뭐. 자, 어서 많이 많이 먹어.
다 포기한 듯한 저 말투는 뭐지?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신 거야? 사실 우리 집엔 반찬의 법칙 같은 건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의미심장한 웃음을.
그게 네가 그때 그랬었다고?
그러지. 너 그러고도 생각 안 나냐?
와, 나 솔짜지 바보다.
네! 좋아, 먹자, 좋아요. 불켜, 불켜, 불켜!
네.
이제 어떻게 하지?
선배, 이게 국물인가 본데요.
아, 부어, 부어, 부어!
아리 선배, 저쪽엔 고기를 굽고 있는데요.
어? 왜? 전골은 끓여서 먹는 거 아니야?
그러게요.
야, 상지야, 너희는 왜 고기를 구워? 전골 안 하고 불고기 해 먹게? 어? 아, 너 고기 안 굽고 국물부터 넣었어? 그게 왜? 원래 끓여 먹는 요리잖아. 아, 물론 그렇지만 처음에 고기를 살짝 구워줘야 돼. 그렇게 해야 고기가 안 질기고 연하거든. 그런 거야? 끓여 먹는 건데 먼저 고기를 구워? 그래야 고기도 맛있고 국물도 감칠맛이 나. 아,
어떡하죠?
아유, 지금 후회야 소용없어. 다 집어넣어.
이래도 될까요?
됐어, 괜찮아. 못 먹게 하겠어. 어차피 재료도 같은데 뭐.
근데 이건 도대체 뭐죠?
어? 아, 그건 소기름이야. 소고기 굽기 전에 바르는 거.
이제 어떡해요, 선배. 처음 시작부터 완전히 잘못됐어요.
좋아, 그것도 넣어.
에? 정말요? 고기 구울 때 넣는 건데 지금 넣어서 뭐해요?
아니 뭐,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해보자. <laughs> 국물이 끓어 넘치잖아.
어떡해요?
어서 불 꺼!
국자, 국자!
아, 국자가 어디다가 해? 시끄러, 시끄러! 잘 먹겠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나도 밥 좀 주라. 그래.
저쪽 거랑 우리 거랑 완전 다른 음식 같아요.
우리도 그만 먹자. 배도 많이 고픈데.
그래요.
맛있다.
고기 너무 연하다.
응? 응? 제법 먹을만한데 그래.
네, 그러게요. 고긴 좀 질기지만요.
뭐야, 괜찮기만 하구만. 아, 맞아. 식빵은 없나?
에?
식빵 넣어 먹으면 맛있거든.
그런가요?
식빵을 넣어 먹어? 떡이 아니라? 어떡해, 다른 집에서 식빵 안 넣나 봐. 아, 양파 그라탕 스프 같은 데는 넣기도 하지만 전골에도 넣어 먹나? 보통은 떡을 넣잖아. <laughs> 아, 그래? 그냥 한번 넣어보면 어떨까 해서. 뭐야?